シャドーイング韓国語。
テーマ別、韓国語基本語彙。空港、機内の言葉。
では始めます。用意、スタート。
맡긴 짐,
預け入れ荷物。
맡긴 짐, 맡긴 짐. 기내 반입 수화물,
機内持ち込み荷物。
기내 반입 수화물, 기내 반입 수화물. 공항,
空港。
공항, 공항. 공항버스,
空港バス。
공항버스, 공항버스. 항공사,
航空会社。
항공사, 항공사. 항공권,
航空チケット。
항공권, 항공권. 국제선,
国際線。
국제선, 국제선. 국내선,
国内線。
국내선, 국내선. 좌석,
座席。
좌석, 좌석. 좌석 지정,
座席指定。
좌석 지정, 좌석 지정. 세관,
税関。
세관, 세관. 터미널,
ターミナル。
터미널, 터미널. 통로 쪽 자리,
通路側の席。
통로 쪽 자리, 통로 쪽 자리. 탑승권,
搭乗券。
탑승권, 탑승권. 탑승구,
搭乗口。
탑승구, 탑승구. 탑승 수속,
搭乗手続き。
탑승 수속, 탑승 수속. 입국 심사,
入国審査。
입국 심사, 입국 심사. 환승,
乗り換え。
환승, 환승.
여권,
パスポート。
여권, 여권. 비자,
ビザ。
비자, 비자. 창가 자리,
窓側の席。
창가 자리, 창가 자리. 기내식,
機内食。
기내식, 기내식. 기내 판매,
機内販売。
기내 판매, 기내 판매. 승무원,
客室乗務員。
승무원, 승무원. 구명조끼,
救命胴衣。
구명조끼, 구명조끼. 산소 마스크,
酸素マスク。
산소 마스크, 산소 마스크. 안전벨트,
シートベルト。
안전벨트, 안전벨트. 승객,
乗客。
승객, 승객. 도착 예정 시각,
到着予定時刻。
도착 예정 시각, 도착 예정 시각. 입국 카드,
入国カード。
입국 카드, 입국 카드. 담요,
ブランケット。
담요, 담요. 성,
姓、名字。
성, 성. 이름,
名。
이름, 이름. Middle name,
ミドルネーム。
middle name, middle name. 국적,
国籍。
국적, 국적. 주소,
住所。
주소, 주소. 서명,
署名。
서명, 서명. 성별,
性別。
성별, 성별. 생년월일,
生年月日。
생년월일, 생년월일. 직업,
職業。
직업, 직업.
전화번호,
電話番号。
전화번호, 전화번호. 여권번호,
旅券番号。
여권번호, 여권번호.
まもなく暗記テストが始まります。
預け入れ荷物。
맡긴 짐,
機内持ち込み荷物。
기내 반입 수화물.
空港。
공항,
空港バス。
공항버스.
航空会社。
항공사,
航空チケット。
항공권.
国際線。
국제선,
国内線。
국내선.
座席。
좌석,
座席指定。
좌석 지정.
税関。
세관,
ターミナル。
터미널.
通路側の席。
통로 쪽 자리.
搭乗券。
탑승권,
搭乗口。
탑승구.
搭乗手続き。
탑승 수속.
入国審査。
입국 심사.
乗り換え。
환승,
パスポート。
여권,
ビザ。
비자.
窓側の席。
창가 자리.
機内食。
기내식,
機内販売。
기내 판매.
客室乗務員。
승무원,
救命胴衣。
구명조끼,
酸素マスク。
산소마스크,
シートベルト。
안전벨트,
乗客。
승객.
到着予定時刻。
도착 예정 시각.
入国カード。
입국 카드.
ブランケット。
담요.
姓、名字。
성,
名。
이름.
ミドルネーム。
Middle name.
国籍。
국적.
住所。
주소.
署名。
서명.
性別。
성별.
生年月日。
생년월일.
職業。
직업.
電話番号。
전화번호.
旅券番号。
여권번호.
お疲れ様でした。お役に立てば、購読をお願いします。それでは次の映像でお会いしましょう。